안녕하세요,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백암에 와 있습니다. 어, 이제 폐기물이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요. 여기 총 사백 평 정도 되는데 밑에는 한 여기가 한 이백, 이백 평 조금 넘는 것 같은데 이쪽에서만 나온 철, 오늘, 오늘만 나온 이 폐기물이고요. 이제 어제는 작업을 안 하고 지난주 금요일까지 나온 폐기물이 또 이만큼이 더 있었습니다. 하여튼 여기에 있는 그 바닥은 좀 파인 부분이나 그 다음에 그 떠 있는 부분들이 많아 가지고 저희가 다 깨내고 긁어내고 그런 부분들에 지금 미장 작업을 하려고 여기 한일 레미탈하고 음, 모체 강화제하고 섞어 가지고 미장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장을 하는 이유는 다른 자재로 했을 때에는 어, 아시겠지만 굉장히 얇게 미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떠요. 그래서 일반 몰탈에다가 일반 방수제를 섞으면 뜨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특수 강화 방수제, 모체 강화용 강화 방수제를 넣어 가지고 지금 몰탈 두 포, 그 다음에 이 용액 하나, 물 하나 해가지고 비율을 맞춰 가지고 지금 섞고 있는 중입니다. 용액이 너무 부족할 경우에 저렇게 용액을 조금 더 넣고요. 용액이 좀 많을 경우에는 물을 더 넣고, 또 레미탈은 일 대 일 대 이의 비율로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섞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철판도 다 떼어내고 있고요. 네, 이렇게 철거 작업을 진행 중인 걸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네, 조금 있으면 여기는 이제 미장이 되어서 바닥에 이제 구배 안 맞는 저런 부분들은 이제 미장을 하기 시작할 거고요. 하지 작업도 지금 완벽히 되지는 않았지만 하지 작업도 조금 더 철저히 해서 이제 하자가 있는 부분들 다 긁어내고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